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예수님 계셨던 이 팔레스타인에 가면 무려 360가지의 유익을 주는 나무가 있습니다. 바로 대추 야자로 불리는 종려나무이죠. 종려나무. 이 종려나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삭막한 땅에도 불구하고 뿌리를 아주 깊이 있게 내린다는 사실이죠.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이 나무는 바로 저 맛있는 대추야자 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보통 5년, 8년, 우리나라에도 호도나무도 심으면 한 7년 정도 기다려 열매를 얻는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그러나 이 나무가 본격적으로 열매를 맺는 시점은 30년이 지나야 됩니다. 30년부터 100년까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시편 92편에 의인의 삶을 저 종려나무에 비유하는 이유도 시간이 갈수록 늙어갈수록 더 풍성한 열매를 맺기 때문에 이 종려나무에 보통 비유하죠. 그래서 30년에서 130년을 참게 되면 저 나무는 130kg가 넘는 풍성한 열매를 사람들에게 제공합니다. 긴 기다림이 있어야 됩니다. 뿌리를 박은 채. 로마서 8장 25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 우리가 그날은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조롱하고 불신하고 많은 이들이 주님 다시 오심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 분명히 말하죠. 만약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는 보지 않는 날을 바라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기다리느냐? 어떻게 그날을 준비하느냐? 심플하게 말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합니다. 참아라. 참아라. 버텨라. 인내하라. 만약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음이라는 희랍어 단어는 휘포모네라고 부르는데요. 휘포모네라는 이 단어는 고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소명을 이루어가는 삶을 뜻합니다. 고난에도 불구하고 소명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뜻합니다. 좀 더 그림을 그려서 설명한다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 모델이죠. 인내의 모델. 즉 사람들이 조롱을 하면 조롱받는 현장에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사람들이 수치를 가하면, 뺨을 때리면 피하는 게 아니라 계속 막고 있는 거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증거를 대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럼 입증해봐. 네가 너를 다른 사람 구원했으면 너도 구원해봐. 만약 그분이 인내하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사람들이 네가 정말 메시아면 너 구원해봐 스스로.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속에서 분노가 타오르면서, 보통 우린 이러죠. 못 박혔다가 못 뜯어버리고 다시 내려와서 이것들이 하면서 사정없이 징계를 하고 나서 다시 올라가 스스로 못을 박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신 채 인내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 자리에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친히 인내의 모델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그런 당신의 인내의 100만 분의 1을 따라오도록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인내를 허락을 하시죠. 낮아지게 되고 욕을 먹게 되고 이해받지 못하게 되고 또 나의 숨은 선행이 전혀 평가받지 못하게 되고 선으로 갔는데 악으로 오해받고 내가 정말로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갔는데 이러한 고통을 겪는다. 그럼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주님의 인내의 100만 분의 1을 따라가는 기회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의 인내 속에 들어갔다라고 여기신다면 결코 그 자리를 탈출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 뺨 맞고 계셔야 되고요. 계속 손해 보고 계셔야 되고요. 계속 못 박히신 채로 계셔야 되고 계속 침뱉음을 받으신 채로 계셔야 되고 계속 가시면류관 쓰신 채 조롱 당하셔야 되고 그 자리에서 계시다가 죽으셔야 됩니다. 죽으셔야 돼요. 그게 바로 인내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주님 오심을 기다릴 때에 계속해서 이 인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예를 들어 누가복음 21장 19절에도 보면 마지막 환난의 때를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을 것이다. 인내, 인내. 요한계시록에도 보게 되면 자, 13장과 13장 10절 또 14장 12절에도 보게 되면 이 수많은 무수한 마지막 환난 그리고 심판, 근데 성도들이 요구하는 건 딱 한 가지 덕목은 인내입니다. 인내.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여기 있나니. 그래서 우리 이른바 말세의 징조가 더 많아진다는 이 시절에 여러분도 그 속에 인내의 덕목을 더 기르셔야 됩니다.
아예 성경은 로마서 15장 5절에 따르면 하나님도 인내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에요. 인내의 하나님. 또 로마서 15장 4절에도 보게 되면 성경에 기록된 목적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기 위하여, 인내하기 위하여 바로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그럼 우리가 주님 오심을 기다릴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인내하는 것 쉽진 않죠. 인간의 속성과 맞지 않는 성품입니다. 우리는 인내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왜 우리가 그날을 인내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 부분을 발견하며 너무 도전도 받고 정말 기쁘기도 했는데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열매는 반드시 인내라는 뿌리 속에서 맺혀지기 때문에 그래요. 앞서 종려나무의 예처럼요. 왜 그날을 인내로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 첫 번째 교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내의 뿌리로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기 때문입니다. 인내의 뿌리. 열매는 반드시 인내라는 뿌리를 통해 맺혀집니다. 다시 로마서 5장 3절과 4절을 보시게 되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반드시 인내는 이제 고난을 전제하죠. 근데 환난 속에 인내의 뿌리가 이제 생겨지면 그 인내는 반드시 연단을 만듭니다. 연단. 이 연단이란 이 단어는 무엇이냐면 입증된 성품이란 뜻입니다. 입증된 성품. 이 증명된 성품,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성품, 또 열매 맺기에 합당한 성품. 근데 이 성품은 유감스럽게도 우리의 죄성과 상관없이 인내를 통해서만 빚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인내를 통해서. 예, 성품은 왕도가 없습니다. 예, 그냥 우리 시쳇말로 뺑이 도셔야 되고 다람 쳇바퀴 돌듯, 예, 그렇게 사셔야 되고, 그리고 전혀 진전 없는 삶, 그 버티는 삶 속에서만 성품이 빚어진다는 사실이에요. 누가복음 8장 15절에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8장 15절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래요. 자, 결실 앞에 무슨 단어가 있습니까? 인내가 있어요. 인내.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열매가 맺혀졌다. 반드시 그리스도와 함께 인내하는, 오래 참는 그런 아픔들이 다 있으시죠.
심지어 히브리서 10장 36절을 보니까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라고 말해요. 우린 종종 순종하거나 헌신하고 나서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 왜 약속한 것 왜 안 보여주세요? 라고 한탄할 때가 있죠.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남편 구원을 위해 지금 몇 년째 기다리고 계십니까? 기도하면서 10년, 20년, 30년, 40년? 그러다 여러분 포기하고 싶지요. 포기하고 싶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큰 인내 속에 앞서 종려나무처럼 여러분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인내라는 뿌리 속에 깊이 있게 우리의 성품 속에 뿌리를 내리는 시기이죠. 그래서 오래 기다리는 상황이십니까? 오히려 기뻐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걸 통해 어떻게 증명된 성품의 열매를 빚어가시겠나이까. 방황하는 자녀들을 위한 눈물 어린 기도들, 또 우리 특별히 사랑하는 청년들의 경우 청년들과 인내는 사실은 함께 갈 수 없는 단어이죠. 그러나 우리 청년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가정을 이루어가는 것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 많이 테스트하는 게 뭐냐면 너의 정체성의 근거가 무엇이냐? 세상 사람들처럼 외모냐? 사람들의 박수냐? 아니면 나의 스펙이냐? 아니면 내가 뭔가 좋은 일터를 갖느냐? 아니요. 그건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에요. 내 사명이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과정, 혹은 인생의 후반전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정말 1초도 남김없이 쓰임받아야 되는데 근데 마땅한 길을 찾지 못하는 것들, 여러분 인내하셔야 돼요. 조급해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 안에서 충분한 인내의 뿌리를 여러분의 십자가 앞에 닿도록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조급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마치 사울 왕, 그는 인내를 포기했던 자였죠. 바로 코앞에 블레셋 적군들이 고함을 지르고 있는데 백성들이 흩어지자 그는 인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함부로 제사를 드려버렸죠. 인내를 실패하자 그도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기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인내라는 이 뿌리가 깊이 있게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닿아서 여러분의 내면 가득히 그리스도의 평강을 경험할 때까지 여러분, 못 박히신 채로 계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뿌리를 내려서 주님이 주신 그 샬롬, 주님이 주신 그 평강, 주님이 주신 그 잠잠한 기쁨 속에 여러분 영혼이 흠뻑 진액 마냥 적신받을 때까지 여러분 뺨 맞은 채로 계셔야 돼요. 낮아진 채로 계셔야 돼요. 피투성이가 된 채로 계셔야 돼요. 만약 그 상황에서 그리스도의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내 인품 속에 채워지지 않았는데 뺨 맞는 자리에서 벗어나거나 낮아짐의 자리에 도망가시면 여러분 인내의 뿌리가 다 닿지 않은 거예요. 피눈물 나죠. 고통스럽죠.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더 참으시면 인내의 뿌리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평강과 기쁨이 여러분의 영혼 속에 차고 넘치게 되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바로 그 속에서 우리의 성품 안에 주님을 닮아가는 성품이 조금씩 조금씩 아로새겨지는 그런 놀라운 비밀을 맛보게 되어 우리는 고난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 기간 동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인내함으로 그날을 준비하라. 두 번째로, 왜 그날을 인내로 준비해야 합니까? 그것은 인내야말로 내가 진짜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내라는 것이 내가 진짜라는 증거. 바울을 예로 들어보세요. 그는 본인이 사도라는 그런 증거들을 뭐로 댔겠습니까? 아마 우리 같았으면 봐라, 내가 정말 스페인부터 안 가본 곳 없다. 내가 이렇게 교회를 많이 개척했고 내가 성경을 이렇게 12권이나 줬다 라고 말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뭐라고 자신의 진짜됨을 고백합니까? 고린도서 12장 12절 보시면은 사도의 증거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았던 것이다 라고 말해요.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 그리고 그 다음 표적기사 능력은 그 다음 부분이었어요. 모든 참음. 버텼다는 거죠. 버텼다는 거. 핍박을 받으면서도 사랑했고, 오해를 받으면서도 섬겼고, 그리고 정말로 복음을 증거했고, 그렇게 오래 참았던 거. 무수하게 많은 그런 어떤 매도 맞고 도적질도 당하고 거짓 형제들에게 사기도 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고 복음 증거했던 그런 인내의 삶이야말로 사도됨의 진짜라고 고백합니다. 인내가 진짜 성도됨의 표식입니다. 인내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내가 진짜 성도냐? 여러분 삶 속에 고난 중에도 인내하는 것 자체가 있는지, 특별히 우리 가족 가운데 누군가 환우가 있다면 긴 인내가 많이 필요하죠. 그렇죠? 긴 인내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 속에서도 버티며 소망하며 일관된 태도를 있는 것 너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며 주님 앞에 있다는 것. 10년이 돼도 20년이 돼도 30년이 된다 한들, 사실 우리 모두의 안타까운 민낯이기도 하죠. 여러분 날마다 텔레비전과 언론에서 보셨겠지만 지금 감옥에 계신 한 장로님을 보십시오. 그분은 늘 간증하기를 어머님의 기도로 회사에서 형통했고 높은 자리에 올랐고 권력의 정점에까지 올랐다라는 간증을 많이 했고, 그래서 그 간증에 우리들은 많은 열광의 박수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현재 그는 대통령 시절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아무도 그를 지지하거나 동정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만사 형통을 세상 속에서 부하가 또 재물이 권력이 많아지는 걸 성도의 참된 표식이라고 오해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민낯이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의 진짜 표식은 인내에 있다라는 것. 오래 참는 것이 있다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예를 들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특별히 환난을 많이 겪었거든요. 동족들한테서. 그들이 우상을 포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로 돌아오면서 바울은 그들의 인내를 칭찬해요. 다른 걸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서 1장 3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그 다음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고 있다. 내가 기억하고 있어. 너희가 지금 인내하고 있는 걸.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기도해요. 3장 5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인내. 시작. 예. 우리 서울홍성교회 식구들은 어떨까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어떠신 것 같아요? 제가 많은 전창국 교회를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교회 목회자들과 교제를 해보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인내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조금 더. 우리 식구들은. 그래서 그게 자랑거리긴 해요. 제가 다른 데 가면 우리 서울홍성 식구들 이러이러하다, 이러이러하다, 이러이러해.
그래서 신도시 사람들이 부럽지 않는 진짜 참된 성도의 표식됨이 우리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제 보통 제가 이제 이런 말 하고 나면 이제 구체적 예를 이제 들지 않습니까? 성도들의 예. 근데 그 예를 제가 못 들겠어요. 왜냐하면 예 들다가 빠진 성도의 인내의 예가 있으면 또 이제 컴플레인을 <laughs> 받을까봐. 예. 다 들어야 되죠. 다. 근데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문득문득 떠오르시는 분들이 많죠. 오래 참으시는 분들, 오래 참으시는 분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 이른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새벽 특새만 보이시겠습니까? 예수님처럼 새벽 주 앞에 나아가는 걸 습관화하십시오. 조금만 저녁의 삶을 절제하면 되죠. 드라마 절제하고 또 저녁에 여러 가지 시간 낭비하는 걸 한 시간만 줄여도 이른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가 이 황홀한 독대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예. 마지막으로 왜 그날을 인내로 맞이해야 됩니까? 자, 마지막 왜 그러냐면 인내의 기쁨이 우리의 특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내의 기쁨이 우리의 특권. 자, 인내 그 자체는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러워요. 인내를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내는 정말 기약 없는 고난과 환난을 전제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성경은 놀라운 것은 인내가 인내 속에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아니 내가 선택하지 않은 고통 때문에, 내게 주어진 환난 때문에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성경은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 속에서 기쁨을 선택할 수 있어. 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약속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5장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만들어내는 줄을 앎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나니. 그러기에 우린 소망을 부끄럽지 않게 여긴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왜 우리가 환난 중에 기뻐합니까? 환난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런 그리스도의 인내 속에 들어갔기에 그러면 이 그리스도 인내 때문에 내 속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있겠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기쁠까. 즉 고난 때문에 빚어지는, 고난 때문에 부어지는 선물이 바라봐지기 때문에 우리는 아픈 중에도 기뻐하게 되는 거죠. 눈물 중에도 소망을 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련 속에서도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그리스도의 인내 안에서 우리 삶 속에 더욱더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 사도도 동일한 고백을 남겨요. 야고보서 1장 2에서 4절을 보게 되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쉽지 않죠. 시련이 어떻게 기쁩니까? 그런데 야고보도 바울과 똑같은 말을 해요. 왜냐하면 너희 믿음의 시련이 뭐를 만들어냅니까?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알았어요. 인내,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한 뿌리, 뿌리. 인내, 내가 정말 진짜 참된 성도라는 증거구나. 그래서 기뻐했어요. 그래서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알기에, 그래서 인내를 온전 이루라. 그들은 인내의 근육을 기르는 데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때로는 일터에서 쫓겨나고 또는 사회에서 내몰림을 당하고, 그래서 카타콤으로 지하로 그렇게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울함으로 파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인내를 이렇게 만들어내면 인내 때문에, 그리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때문에 우리가 성숙한 크리스찬이 된다라는 감격을 그들은 경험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이 특새 기간 누누이 말씀하십니다. 인내함으로 그날을 준비하라. 인내로. 마지막으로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1절에 이렇게 인내 속에 있는 크리스찬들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인내를 기쁨으로 감당하시고 그 기쁨의 근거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경험되어지는, 그래서 모든 인내를 기쁨으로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새벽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